시작합니다. 마스터 일!
오! 기대하세요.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래봬도 체구는 정말 작지만 앞발이 하나만큼은 정말 최고입니다. 어.
땡겨! 땡겨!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돌문어 너 기다려. 통통통. 바낙스 시청자 여러분과 저의 비밀 이야기예요. 알겠죠? 약속.
안녕하십니까. 바낙스 서본입니다. 지난 인천권에서 갑오징어 여신으로 등록한 보라씨와 함께 군산의 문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보라씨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BANAX TV 시청자 여러분. 지난해 갑여신으로 등장한 뽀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제가 오늘 군산에 돌문어가 나온다고 해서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많이 기대해주세요.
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첫 번째 포인트는 직도에 도착했습니다.
아싸, 히트! 아이고, 아이고, 붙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이거야, 이거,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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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라씨 이거 어떻게 올려? 나중에, 아우. 아우, 아우, 아우. 힘들어! 오자마자, 씨! 와, 좋다, 좋다. 어휴, 후. 야! 어, 아, 안 뜯어져! 야!
한 박자 쉬고요. 손 뗐다가 다시 한 번에 뜯어야 돼요.
힘들어. 어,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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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이게 바로 군산 직도 문어입니다. 오! 몬스터, 몬스터.
서보원 프로와 함께하니까 너무너무 듬직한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빠졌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잡으니까 저의 마음이 콩닥콩닥 뛰기 시작했어요. 얼른 잡아야겠다라는 그 마음. 꼭 잡아야겠다.
붙었어. 잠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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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어떡해. 오, 오.
네, 잠깐 풀어줘. 풀어주고 풀어주고 하나 둘 셋. 땡겨! 땡겨!
아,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요. 아, 아, 문어였는데, 문어. 다시 잡아볼게요. 두 번은 실수 없을 거예요. 이제 알았어. 어.
나와, 나와 있지.
아, 아까워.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오늘 보라씨 문어 없어요. <laughs> 야, 바닥에 문어가 붙어 있습니다. 떨어질 것인가 말 것인가. 떨어져라.
넘어가 봐.
아우.
풀어지고 그냥 돌아가시죠.
에이씨. 빠졌어. 우와, 아까워, 이게. 아, 낚싯대가 밑으로 파고드는 바람에 더 이상 견디질 못했네요. 아유, 아까워. 속상해. 쓰레기 건졌어. <laughs> 다 거짓말이었어. <laughs> 뭔 문어야, 쓰레기야.
속도가 나왔어요, 여기.
그래도 내가 건진 거야, 이거 쓰레기. 와, 저희 바낙스 낚시 티비는 다 환경을 보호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늘도 쓰레기 수거!
에?
Mission success!
우와, 진짜다. 우와.
우와, 크다, 그래도.
두, 두 사주가. 아, 한 킬로 조금 오버되는 사이즈고요. 아, 아주 그냥 쫄깃하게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늘 쳤습니다.
안 돼요.
누르지 말고!
안 떨어져. 기다려야 돼.
뜯어야 돼, 뜯어야 돼. 보라씨 뜯어야 돼.
아.
아, 배가 밀리니까 자꾸 있어봐요, 이거. 안 뜯기면은.
안 돼, 안 돼, 내 나의. 아.
아니야, 있어, 있어. 풀어, 풀어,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야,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오전 낚시에 시작했는데요. 저는 문어를 뜯어내지를 못했어요. 입질은 정말 많이 왔지만 뜯어내지 못했던 그 문어들이 너무 지금 생각하면 아쉬워요. 문어 이 나쁜 녀석들. 입질이 오고 있는데요. 입질이 지금 두세 번 정도 왔는데 돌문어다 보니까 바닥에 꽉 붙어 있어가지고 안 떨어져요. 아, 지금 세 번 정도나 붙어있는 문어를 제가 못 띄워가지고 다 놓쳐버렸어요. 제가 다시 한번 끈기 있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파이팅! 문어 너 이 녀석들 내가 다 뜯어버리겠어.
너 물러나, 물러나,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아!
뽑아야 돼, 뽑아야 돼, 뽑아야 돼.
아, 문어! 으아! 안 돼!
뽑아야 돼.
아! 안 돼! 어떡해, 어떡해!
한 번에 빡 해봐요.
어. 둘, 셋. 으아!
올라왔다.
으아!
잠깐만.
엄마! 으아! 안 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줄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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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줄 풀어, 풀어.
어, 어, 와, 씨.
안 되면 끊어요. 안 되면 그 일자로 해갖고.
갑오징어 나. 하나, 둘, 셋.
아니, 올라오는 것 같은데, 그죠?
그니까.
다시 이거 뭐 개콘 잠가갖고 일자로. 풀어줘요.
어, 풀어, 풀어요.
일자로 세워갖고 끊어내요. 답 없다, 이거는 끊어내.
안 돼.
문어 아니 뭐. 문어 아니 뭐. 이런 시간에 한 마리 더 잡지.
아,
끊어내고.
끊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둘. 아.
음, 일자, 일자, 일자. 다시.
아, 제가 문어를 잡아보니까 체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손목도 그렇고 팔쪽 힘도 그렇고 저 진짜 헬스라도 다녀서 체력이라도 키워야 하나 봐요. 체력 없으면 절대 문어 못 올려요. 너무 무겁거든요. 아, 지금 진짜 문어였는데 엄청 큰 문어였는데 아, 바닥에서 안 띄어져가지고 놓, 놓쳤어요. 안타깝게. 아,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멘탈이 나가서. <laughs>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돼요. 아, 빨리 해야겠다. 아, 어디 갔지? 아까 그 돌에? 내가 어디다 놨지? 내가?
어, 일 점 팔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으아. 안 들려, 안 들려.
저 한 말씀 하시죠.
아, 힘들어 죽겠는데 왜 꼭 올리면 이거 한 말씀 하래. 야, 여기 십이 동파 이동하자마자 지금 내리자마자 첫 문어 나왔고, 그리고 갑오징어 나왔고, 또 문어 나왔습니다. 아, 야, 오늘 조황이 괜찮은데요? 보라씨, 힘내야 될 것 같아.
네.
우와, 어우, 이거 시월 달에 이제 문어 오면 안 되겠다. 너무 힘들어. 아유.
어, 오늘 낚시 혼자 다 하시는데? 어우.
이 시월 말 문어 낚시로 왔는데, 사실은 요 며칠 전에 기온이 너무 내려가지고 조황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기상이 받쳐주는지 문어가 잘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사실 물은 흐르지 않는데 문어 활성도가 좀 있습니다. 저기 십이 동파 쪽이 좀 수심이 깊어요. 지금 직보 쪽으로 붙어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우선은 에기가 화려하고 볼륨감 있는 에기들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기를 네 개를 걸어서 확실히 어필이 되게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떨어졌어! 아, 아. 아, 이제 멘붕이다, 이거. 어떡하지? 아, 아, 분명히 올라왔는데, 씨.
할 수 있다, 뭐.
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니, 더 천천히.
<laughs> 어머, 못하겠어, 지금 입장에 열받아서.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할 수 있다. 야!
안녕하십니까, BANAX TV 애청자 여러분. 군산 루어프렌즈 선장 정수재입니다. 요번에 루어프렌즈 이 호 신조선 런칭하고 오늘 BANAX TV 첫 촬영인데요. 어, 첫 촬영치고 첫 촬영이면서 만, 어, 바로 문어 한 마리 올라오네요, 지금. 우연에, 우연 히트, 우연 히트. 나 첫 촬영하면서 물때가, 물때가 살이, 오, 막 삼, 사 킬로그램짜리다.
어, 오, 오, 붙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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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형이 안 나와? 아까 그 두 마리가 끝이었어요.
어, 올라왔어.
아, 그래요.
네. 어, <laughs> 인터뷰 하는데 문어가 올라와가지고 잠깐 끊겼는데, 어, 어제 서풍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아침에 좀 날씨가 좀 많이 꼴랑된, 그러니까 넣을 게 좀 있고, 그 아이고, 우리 보라씨가 얼른 한 마리 잡아야 될 텐데, 걸 때마다 뺏겨먹고 참 마음이 아프네.
내가 더 신기한 것도 보여줄게.
형님 팁, 팁 좀 주세요. 보라씨 팁 좀 주세요. 팁 좀. 어떻게 잡아야 돼? 아니 못 잡았는데 지금. <laughs> 팁을 좀 주세요. 보통 튕긴다 생각하고 바닥에 닿아야 돼요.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두근두근. 아, 엄청 팔 아파. 안 보여. 아, 뭐야, 잠깐.
나이스! 와, 보라문어.
드디어 문어를 잡았습니다. 그 문어는 올라올 때 그 묵직함과 아, 아직도 그 짜릿한 그 신경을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드디어 잡았습니다. 문어. 엄청 큰 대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잡았어요. 어때요? 엄청 크죠? 그래도 힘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제가 더 큰 문어를 잡아볼게요. 아!
아우, 더블히타! 역시 전동이! 와, 큰일 났다.
지금 이제 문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요. 오전 내내 못 잡아서 조금 속상했는데 이제 잡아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는 큰 문어를 선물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작아서 조금 더 열심히 해서 큰 거를 잡아드릴게요. 끝까지 동영상 봐주세요. <laughs>
와, 여기 보이세요? 문어 다리. 제가 아까 전에 문어 입질을 받고 정말 힘들게 올렸는데 폐그물이 이만한 폐그물이 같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거기 문어가 달려 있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뭐 한 네 사람 같이 올라오는데 뭐 못 잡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문어는 그분께 그냥 드렸습니다. 저는 요 다리만 갖는 걸로. <laughs> 초장, 초장, 초장. 우. 아, 저 요거라도 먹어야죠 뭐. <laughs> 음, 문어 맛. <laughs>
서보원 프로와 함께하니까 너무너무 듬직한데요.
양말 두 짝 빠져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 이거 뭐야? 쓰레기. 저는 쓰레기 청소합니다. 바다는 소중하니까요. 제가 지금 군산 고수님께 비법을 배웠는데요. 이것만 알아두시면 문어 잡으실 수 있어요. 일 번 통통통통 이렇게 보시면 통통통통. 이 번 통통통통. 삼 번 이거는, 이거는 타이밍에 따라서 문어를 자, 잡으시면 되고요. 꼭 이 방법 아시면 큰 문어 잡으실 수 있어요. 저도 방금 통통통통 해가지고 잡았습니다. 한번 보세요. 낚싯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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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꼭 알아두셔야 돼요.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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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바나스 시청자 여러분과 저의 비밀 이야기예요. 알겠죠? 약속. 드디어 두 번째 히트! 예! 와. 으아, 엄청난 건가 봐. 아까랑 좀 다른데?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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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파. 으, 왔어요? 보여요? 으, 안 돼. 으아, 으아, 우와, 됐다, 됐다. 어. 아, 네, 풀었어요, 풀었어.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방금 통통통통 말씀하셨죠? 말, 말씀했죠? <laughs> 말했죠? 아, 지금 말이 안 나와, 지금. 자, 제가 대박 큰 문어가 잡혔어요. 아! 어, 잠깐만. 아, 짜잔. <laughs> 아, 오늘 낚시가 끝이래요. 오늘 물때도 별로 안 좋고 지금 오후에는 아예 나오질 않아가지고 선장님이 이제 들어간다고 하네요. 아, 엄청 큰 물, 문어 잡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잡은 그 두 마리로도 만족합니다. 첫 문어 낚시 성공! <laughs> 제가 오늘 군산에 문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어, 사실 어제 너무 떨려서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오늘 오니까 진짜 후회하지 않, 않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했고요. 오늘 이 문어의 그 묵직함 정말 정말 잊을 수도 없고 아직도 너무 짜릿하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이 문어를 다시 잡으러 꼭 복수하러 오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 갑여신 무조건 다시 문어의 여신으로 돌아올 겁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주세요.